포스코홀딩스는 사실 valuation이 뭐 비싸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음.
여전히 피비알이 아직까지 영 점 육 뭐 정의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 열 배가 나는가를 보면요. 가치주 영역에 있었던 기업이 성장 산업을 하면서 이번에 그 공매도 장, 잔량이 아직까지도 일조 이천억이 남아있다 이런 거 보면 좀, 어, 좀 애잔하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팔월 십일일 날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에 대한 이번 팔월 달에는 여러 가지 자료를 읽어보니까 어, 이번에는 편입될 가능성이 꽤 높더라고요.
음. 어, 그리고 어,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지금 이차 전지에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뭐 상반기 개인 순매수 일 위가 뭐 포스코홀딩스, 이 위가 에코프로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각에서는 뭐 valuation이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현 시점에서 이차 전지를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포스코홀딩스는 사실 valuation이 뭐 비싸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음.
여전히 피비알이 아직까지 영 점 육 뭐 정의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 valuation이 비싼가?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보통 제가 예전에 어떤 기업이 열 배가 나는가를 보면요. 가치주 영역에 있었던 기업이 성장 산업을 하면서 열 배가 나는 경우가 과거에 이제 오씨아이가 동양제철화학이었다가, 네, 그 태양광을 하면서 그때 뭐 열 배가 아니라 뭐 엄청나게 올랐었죠.
네네, 맞아요. 네.
한 삼십 배 이상 올라갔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는 우리가 구닥다리 주식이고 철강 주식이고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지만 중국이 또 철강을 많이 만들고 일, 아, 인도가 또 전 세계 철강 미탈 스틸 이런 데가 일 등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뭐 갈수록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피비알이 영 점 사 이런 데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올라오는 거라서 아직까지는 조금 뭐 지켜봐도 될 것 같기는 하고요.
음.
valuation이 비싸다고는 볼 수 없는 것 같고요. 어, 다른 이차전지 주식은, 어, 피비알이 열 배가 다 넘어가거든요. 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 열 배가 됐다가 스무 배가 됐어요.
음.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비싸다고 해서 꼭 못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laughs>
어, 이번에 그 공매도 장, 잔량이 아직까지도 일조 이천억이 남아있다 이런 거 보면 좀, 어, 좀 애잔하죠. 네, 저, 저는 이제 제 철학이 공매도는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음. 아, 네네.
예, 그 떨어지는 거에 베팅은 하지 않는다는 그 철학을 갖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보면 휴, 그런 철학을 갖고 있어서 다행이다 뭐 생각이 들죠.
어. 아. <laughs>
왜냐면 비싸다고 생각하니까 때린 건데, 그게 이제 비쌀 때의 기준이 조심해야 되는 게, 어, 수급은 모든 재료에 우선한다고, 어, 조심해야 될 게 이천십구 년도에 테슬라 같은 경우가 이제 이익이 나면서 그때도 테슬라도 발행 주식 수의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공매도였었거든요.
음. 진짜 많았네요. 와.
네, 진짜 많았죠.
그런 기업이 언제든지 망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어, 이익이 나면서부터 처음에는 그 탄소 배출권에 의한 크레딧 세일즈 때문에 이익을 냈긴 했지만 그 이후로 삼십만 대가 오십만 대 팔리고 구십만 대 팔리고 백삼십만 대 작년 팔리고 올해 백팔십만 대 성장이 나오니까 그냥 그 공매도의 물량을 다 뒤집으면서 올라갔던 것처럼 성장 기업을 함부로 이 정도면 다 왔다라고 판단하는 거는 위험합니다.
음.
위험하는데 어, 분명히 피비알이 열 배가 넘어갔을 때는 저는, 어, 제 원칙은 사진 않아요.
음.
네. 왜냐하면 피비알이 열 배가 스무 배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 거기서, 어, 조금이라도 성장에 대한, 어, 성장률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순간 주가가 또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 부분을 이제 포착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는 저는 지금은 트레이딩의 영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됐어요.
아, 네네.
네. 그리고 지수에 편입되고 나서도 그 해, 어, 팔월부터 십이월까지도 주가가 나쁘지 않고 추가적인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팔월 십일일 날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에 대한, 어, 부분이 결정이 나고요.
음.
지난 오월에는 탄력을 했는데 이번 팔월 달에는 여러 가지 자료를 읽어보니까, 어, 이번에는 편입될 가능성이 꽤 높더라고요.
음.
예. 그런 거를 보면 저희도 이런 지수 편입과 관련된 이벤트를 갖고 이렇게 매수 들어갔다가 편입되는 날 팔고 나오는 그런 매매를 가끔씩 하거든요. 네, 예전에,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게 이천십육 년 십일월 달에 상장됐을 때, 어, 이 회사도 지금 시총과 유동성이면 엠에스시아이뿐만 아니라 코스피 이백에도 들어가겠다 싶어서 저희가 event driven으로 들어갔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event driven 전략으로 들어와서 매매하는 분들이 꽤 좀 많아 보이더라고요.
음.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트레이딩의 고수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다라는 걸 감안을 하셔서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팔월이 편입이 되고 나서는 구월, 시월 달로 가면 갈수록 코스닥의 수익률이 제일 안 좋은 달이 시월 달이에요.
아.
네, 시월 달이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도 십이 개월 중에 수익률이 가장 안 좋은 십 등, 십일 등, 십이 등에 들어가는 달이기 때문에 구월은 추석 때문에 항상 좀 영향을 받고요.
음. 아, 맞아요. 음.
주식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뭡니까? 투자자가 불확실성인데 연휴 동안에 혹시 무슨 일이 벌어지면 어떡하지?
그렇죠.
이것 때문에 이천십칠 년 구월 달장에도 혹시 트럼프랑 김정은하고 전쟁하면 어떡하지? <laughs> 그 좋은 장, 그 좋았던 십칠 년도에도 구월은 조정을 받았었고요.
어.
추석 전에.
그리고 코로나 때도 구월, 시월 달이 조정을 받았었기 때문에 어, 이번 편입되고 나서 구월, 시월 달은 조금 조정을 받았다가 또 십일월 달에 내년 실적을 보면서 또 움직이지 않을까, 네, 그런 그림을 갖고 있으니까요. 잘 매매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상세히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서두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약 한 이 년 전에, 이 년 좀 안 되긴 했죠. 괜찮은 주식, 크게 오를 주식으로 엔터주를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증시의 대표적인 성장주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투자 아이디어를 다시 한번 좀 말씀해 주시고 현 시점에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음, 주식 투자를 해서 망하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거든요.
음.
하나는 잡주를 해서 망해요.
아.
네, 주식 투자를 아까 계속 우상향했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음.
중간에 확 떨어졌다가 올라와도 결국은 우상향하는데 왜 주식 투자를 하지 말라고 그러지? 왜 주식 투자를 해서 망하지라고 보면 연예인들의 주식 스토리를 보면 다 잡주해서 상폐당했다, 거래 정지당했다, 이런 게 많잖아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아. 아. 아.
그래서 저는 왜 저런 주식을 할까?
그러게 말이에요.
예. 아니 그리고 우리 아이들 보고 얘기하잖아요. 음. 나쁜 친구 사귀지 말고 좋은 친구 사귀어 라고 하면서 왜 저런 주식을 사서 상폐당할까?
아.
우리가 좀 그 부분을 잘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잡주가 아니고 우량 주식만 하면 손해가 나기 힘들어요. 음. 근데 자, 전무님, 저는 우량 주식만 하는데요. 위대한 기업만 투자하는데요. 근데 수익이 안 나요. 왜냐하면 삼성전자 같은 걸 구만 원에 쫓아 사니까.
아.
<laughs> 그죠?
<laughs> 그렇죠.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것도 아 피이알, 피비알, 아유 그런 거 옛날 잣대지 뭘 그런 걸 얘기를 해 하면서 이제 삼성전자의 시대는 갔고 네이버 카카오만 간다 이런 얘기 나올 때 쫓아 사서 그런 거잖아요. valuation을 안 해서 그런데 그 우량 기업을 사고 파는 기준은 valuation을 특별하게 하기보다는 대중들의 sentiment가 많이 안 좋을 때, 그럴 때 이제 싸지니까 그때 사고 대중들이 열광할 때 팔면 되는데 그걸 거꾸로 하셔서 그래요. 네, 거꾸로 하셔서 이제 그렇다는 점. 자, 요 얘기를 하고 다시 이제 엔터를 말씀드리면, 자, 엔터는 우량 기업일까요? 잡주일까요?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우량 기업이면 우리가 글로벌 top tier, 예, top에 해당되는 그룹이다라고 해서 top tier 아니면 세컨 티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나라의 엔터를 보면 지금 top tier인가요? 세컨 티어인가요? 서드 티어인가요? 보면 top, top tier잖아요.
top tier죠. 네네.
열광하고 있잖아요.
음.
방탄소년단의 나라, 그 다음에 블랙핑크의 나라, 그래서 한국에 막 오고 있잖아요. Top tier잖아요. 그게 top tier인데, 어, 뭔가 강력한 경쟁자가 나와야 되는데, 일본, 독일, 중국 뭐 이래 보면 아직까지 강력한 경쟁자가 없어요.
음.
항상 이제 미국에서 나오는 그런 엔터테이너나 영국이나 나오는 그런 부분 말고 그런 뭐 십 대, 이십 대들을 열광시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엔터가 top tier인데 음. 여기서 이제 valuation을 해봐야 되거든요. 이천십일 년에서 십이 년 갈 때는 뭐 에스엠의 소녀시대가 씨엔엔을 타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시총을 보니까 어, 그 전해 백억을 벌었는데 시총이 삼천억인 거예요. 와, 피이알 삼십 배네 하면서 사람들이 비싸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아니 그동안에는 우리나라랑 동남아에서만 이렇게 공연을 하다가 이제 씨엔엔을 타면서 글로벌 모멘텀이 생기고 파란 눈의 소녀들이 막 열광을 하는데, 이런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시가총액이 삼천억이면 글로벌 기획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마 한 다섯 배 부르고 인수하고 싶을 거예요.
아.
그게 이제 엠 앤 에이 가치라는 건데요. 음. 그 우리가 valuation이 나오지 않는 기업을 투자할 때는 이 엠 앤 에이 가치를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내가 이 기업을 얼마 주고 살 건데, 그런 측면에서 방탄소년단의 비티에스의 지금 하이브가 어, 비싸는, 이제는 약간 이제 꽤 많이 어, valuation이 꽉 차 있는 그런 느낌인데, 방탄소년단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아이돌 그룹을 가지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삼 조야 오조야 뭐 이러면 싸게 보이는 거죠.
음.
그런 차원에서 재작년에 엔터테인먼트를 얘기를 말씀을 드렸을 때는, 아, 우리의 엔터테인먼트가 우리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그냥 아시아에서만 통하는 엔터테인먼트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글로벌 top tier가 됐다는 거죠. 음. 그런데 이익이 나오냐? 이익 많이 나오죠.
아, 많이 나오죠.
<laughs> 네. 네, 그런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도 뭐 올 초에도 제이와이피 같은 게 오십이 주 신고가 나오고 할 때 저희가 공부를 해보면, 어, 이런 느낌이 들어요. 공부를 했을 때, 야, 이거 금융위기 아니면 페드가 금리 한 육 퍼센트까지 올려서 이 좀 주가 좀 떨어뜨려 줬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
좋은 주식을 살 때는 아, 제발 좀 무슨 위기 한 번 더 와라, 이런 느낌이 나는 주식이면 어, 주가가 거기서부터 더 가는데, 지금도 똑같아요.
음.
위기 상황이 와서 우리나라 엔터테인먼트의 주가가 떨어진다면 다시 막 사고 싶어요.
음.
그러면, 어, 근데 우리나라 주식을 할 때는 좀 너무 조급할 필요가 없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구월, 시월 달이 되면 또 살 기회를 주지 않을까. <laughs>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뭐 top tier기 때문에 그런 경쟁력을 그냥 수치상으로 나와 있는 valuation 가지고 판단할 게 아니라 좀, 좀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강세장이 도래했는데도 왜 내 주식은 안 올라가지? 이제는 강세장이라고 했을 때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동시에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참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겸비를 했을 때 정말 투자의 고수가 되고 강세장에서 돈을 벌 수가 있고 약세장에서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수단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